왼쪽이 더 예쁘죠?
여기가, 여기가 더 나아요.
네, 이게 왼쪽이거든요.
그죠? 예, 예.
지금 보면 얘가 이제 우리가 얼굴 처질 때 얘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안 좋은 거야.
음, 아, 음,
네. 얘는 이렇게 간 거고, 이렇게 간 거니까 얘는 좀 약간 집중된 모습이 있고, 얘는 좀 약간 밋밋해서 좀 흘러내려가는 곳이 있죠.
음, 음, 음,
그래서 여기가 얘 더 작아 보여요.
음, 네.
그죠? 아, 아, 크게. 아, 그렇지. 입술 밑으로. 그렇지. 목을, 아니, 아니, 아니. 그렇게 정면 보시고 무세요. 살짝 앞으로, 살짝 이쪽. 너무 많이 갔어. 살짝. 입술 다물어 볼까요? 꽉 물고 있죠. 그렇지. 꽉 물어요. 살짝 이쪽으로 힘줘서 물어봐요. 그렇지. 거울 봐봐요, 이제.
음,
이렇게 하면 여기 중력이 덜 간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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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쪽이. 그럼 덜 처지지. 지금 올라온 느낌이 있잖아요. 조금 올라온다고. 얘 조금 올라와. 그죠? 어. 이게 중요한 거야.
음.
보시고. 이 해서 아래턱을 살짝 앞으로.
이렇게요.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입술 다물어봐요. 이게 얼굴 훨씬 반듯하지.
음,
그지? 요걸 요렇게 해놔야 돼.
음,
그래야 얘가 훨씬 더 균등해진다는 거죠.
음,
피디알엘 막 성분 뭐 이렇게 이야기 하잖아요.
음, 네.
그런 약침이 우리도 있어요. 어.
음,
이게 있는데 오늘은 그거 말고 태반용 약침 있죠.
음, 음,
어, 그거 위주로 해줄 거예요.
음, 음,
다다다다가 하나요.
음,
한쪽에 천오백 샷씩 할 거라서
음.
아파요?
아니요?
따끔해요?
안 아파요.
전혀 느낌이 없죠.
네, 그냥 따뜻하기만 해요.
그러니까
아, 네.
되게 아프죠? 선생님 봐봐. 내 얼굴이 이렇게 아픈지는 꿈에도 몰랐을 거라고. 그죠? 왜냐면 대부분 다 이렇게 이렇게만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만 하니까 내 근육하고 근막을 정확하게 풀어주지 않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거 하면 진짜 달라.
음, 음,
이론이 틀려. 나는 내 신경계가 지배하는 곳을 풀어준다.
음,
그래서 그 좋은 자극이 뇌로 들어가서 내 몸에 반응을 활발하게 해준다.
음, 음,
이렇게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선생님 턱을 살짝 이쪽으로 옮겨봐. 그렇지. 이렇게 하면 훨씬 균형감이 좋아지죠.
음,
안 그러면 계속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음,
이렇게 되면 얘는 계속 처지고, 얘는 오그라들고, 턱은 좁아지고, 그러면 목뼈가 틀어지고.
음, 음, 음. 아,
이게 되게 아프죠?
이거는 좀 참을만해요.
잘 맞네?
음, 음, 음.
응. 선생님 여기가 안 좋은 거지. 이런 데가.
어, 음, 되게 시원한데요.
엄청 시원하죠?
어, 어,
그리고 남자 손이고, 어?
음, 맞아요.
어, 힘이, 힘 자체가 틀리지.
맞아.
얼굴이 부서질 것 같아.
음, 음,
근데 굉장히 눈도 맑아지고 얼굴도 굉장히 편해집니다.
음, 음. 근데 아까 진짜 그 뼈 맞추고 나서 밝아진 거예요.
응.
눈이.
경추를 교정하는 거야, 그게.
음, 네.
이제 선생님, 거울 한번 보세요. 신발 신고.
아, 음,
응. 그리고 지금 이쪽이 올라오잖아.
음,
균형이 맞아져요, 이 치료를 하면.
음,
아, 물론 예뻐지는 건 기본이지만 그 베이스에는 균형을 맞춰주는 치료를 하는 거라서.
음, 맞아. 너무 올라요. 맞아. 음.
가시죠. 본인 거랑.